토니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이 중국의 시진핑 국가주석과 왕이 외교부장을 만났습니다. 블링컨 장관은 여러 현안들을 논의했으며, 특히 북한 문제와 관련해서는 북한이 위험한 행동을 중단하고 대화에 나서도록 중국이 영향력을 행사할 것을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첫 소식 조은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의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이 26일 베이징에서 중국 시진핑 국가주석과 왕이 중국 공산당 외교부장을 만났습니다. 이후 기자회견에 나선 블링컨 장관은 북한과 이란 문제와 관련해서는 중국이 영향력을 행사해 줄 것을 요구했다고 밝혔습니다.
I encourage China to use its influence to discourage Iran and its proxies from expanding the conflict in the Middle East and to press Pyongyang to end its dangerous behavior and engage in dialogue.
이와 관련해 국무부는 보도자료를 통해 블링컨 장관이 완전한 한반도 비핵화에 대한 미국의 지속적인 공약을 강조했으며 특히 왕이 외교부장과의 회동에서는 중동과 한반도에서의 추가 확전 방지 필요성에 대한 우려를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 블링컨 장관은 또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 동력을 제공하는 부품을 중국이 공급하는 것에 대한 심각한 우려를 나타내며 중국이 그 문제를 다루지 않으면 미국이 다룰 것이라고 경고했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남중국해에서의 중국의 위험한 행동, 태양광 패널, 전기차, 전기차 배터리와 같은 핵심 산업 등에서 중국의 불공정한 무역 관행에 우려를 표했으며 펜타닐 관련자들에 대해 중국이 처벌을 강화할 것을 촉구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블링컨 장관을 만난 자리에서 미국과 중국의 관계를 경쟁자가 아닌 파트너라고 강조했고 블링컨 장관은 양국 간의 군대 간 소통과 인공지능 AI 등의 협력 진전을 언급하면서 양국 간의 차이점을 책임있게 처리함으로써 잘못된 소통이나 오해를 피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两国应该做伙伴，而不是当对手；应该彼此成就，而不是相互伤害；应该求同存异，而不是恶性竞争；应该言必信，行必果，而不是说一套做一套。
We are committed to maintaining and strengthening the lines of communication between us to advance that agenda and again to deal responsibly with our differences so that we avoid any miscommunications, any misperceptions, any miscalculations.
블링컨 장관과 5시간 30분가량 회담을 벌였던 왕이 외교부장은 상호 존중과 내정 간섭 중단을 언급하면서 특히 타이완 문제에 대해 넘어서는 안 되는 금지선이라고 강조했습니다.
Restarting.
中方的要求一以贯之，始终主张尊重彼此的核心利益。中方不要干涉中国的内政，不要打压中国的发展，不要在涉及中国的主权、安全、发展利益上踩踏对方的红线。
이와 관련해 블링컨 장관은 중국 측에게 미국의 우려들을 전했다고 설명했습니다.
To make sure that we're as clear as possible.
특히 중국이 러시아의 방위산업 물자 수출과 관련해 중국의 지원이 없다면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공격 유지에 어려움을 겪을 것이며, 러시아의 방위산업 기반 지원은 우크라이나만이 아니라 유럽 안보를 위협하는 것이라면서 중국은 냉전 종식 이래 유럽 안보에 대한 최대 위협인 러시아를 지원하면서 유럽과 더 나은 관계를 얻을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While supporting the greatest since the end of the Cold War.
VOA 뉴스 조은정입니다.